네, 안녕하십니까. 땅쟁이 이창열입니다. 이창열TV 이창열입니다. 요새 많이 뜨고 있는, 요새 뜨는 게 아니라 이십이 년간, 이십이 년간 부동산 전문가입니다. 예, 오늘은 양주시, 양주시에 위치하고 있는 식품공장 임대, HACCP 시설 받은 식품공장 임대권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일단 토지 면적, 그리고 여, 사 차선에서 바로, 바로 들어오면 됩니다. 그 사십 피트, 사십 피트 컨테이너 차량이 진출입이 가능하고 마당에 주차장이 들어와서 회전이 가능합니다. 네. 그리고 천사백 평입니다. 천사백 평에 저기 별도 지금 세 동이 있는데 백팔십 평을 임대하는 겁니다. 또 옆에 백이십 평도 임대가 가능합니다. 일단 백팔십 평은 보증금 팔천에 사백삼십. 권리금이 없습니다. 권리금이. 건물주가 뭐 시설해 놓은 거라서 권리금이 없습니다. 냉동실, 냉장 다 돼 있고요. 예. 그 다음에 산업용 전기는 칠십오 킬로미터, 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빨리 선택하셔야 됩니다. 종말 처리장은 지금은 연결 안 되는데 유월에, 유월에, 유월 초나 말에 확실하게 연결이 됩니다. 지금 HACCP 인증받은 공장입니다. 예, 동선 따라 한번 또, 또 걷, 걷겠습니다. 예, 여기 남녀, 남녀 탈의실입니다. 예, 예, 남녀 탈의실. 멀리 와서 제가 두 번 촬영하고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예, 예, 동선 따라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화장실 시설돼 있고요. 예, 예. 자, 여기는 탕비실. 직원들님들 열심히 일하시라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여기서 식사하시는 자리고요. 원래 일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저쪽으로 저 위생실로 들어가야 됩니다. 위생실, 위생전실. 여기서 저 장화 갈아 신고, 장화 신고, 자, 저 위생전실 들어와서 여기서 손발 세척하고, 발은 아니고 자꾸 발 얘기를 하네. 손을 세척하고 들어옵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에어커튼이 아니고 에어샤워기입니다. 요새 에어샤워기 찾기가 어렵죠? 에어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깔끔합니다. 역시 HACCP은 이렇게 해야지 좋습니다. 지금 면류 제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큰 기계는 없고요. 일단 시설은 권리금이 없다는 겁니다. 권리금이 없어요. 아주 좋아요. 상태 아주 좋습니다. 네, 여기는 뭐 잡동사니, 청소 뭐 도구 뭐 이런 거 보관하는 자리고요. 네. 여기 청결구역입니다. 여기가 청결구역입니다.
천천히 보십시오. 쭉 들어가서 저쪽이 내포장실, 외포장실, 가열실. 가열실은 저 굽는 거죠, 빵. 뭐 이런 거 굽는 거고, 배합기, 배합기 있는 거고, 저기 반죽 배합실입니다. 반죽 배합실 여기가. 네, 백팔십 평입니다. 백팔십 평. 산업용 전기 칠십오 킬로미터. 그 다음에 임대료는 팔천에 월 사백삼십. HACCP 인증받은 시설입니다. 잘 보셨나요? 제과제빵, 면류 생산, 뭐 다른 식품도 가능합니다. 건강기능식품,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또 뭐, 뭐 축산물도 가능하고요. 지금 옆에 있는 동문 그 닭꼬치, 닭꼬치를 좀 생산하고 있는 공장이 들어와 있습니다. 마당이 넓습니다. 엄청 넓어요. 예. 좋은 가격에 나온 매물입니다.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하시 부동산 매매, 부동산 임대, 부동산 양도, 매물 접수받아서 신속하게 처리해야 될 것을 땅쟁이 이창열 티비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성공하십시오.